1번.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눈의 수의 합이 3의 배수가 될 확률을 구하시오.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면 모든 경우의 수는 6, 6에 36입니다. 나온 눈의 수의 합이 3의 배수인 경우는 합이 3인 경우 1, 2, 2, 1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, 합이 6인 경우 1, 5, 2, 4, 3, 3, 4, 2, 5, 1. 그 다음에 합이 9인 경우 3, 6, 6, 3, 5, 4, 4, 5도 있네요. 3, 6, 4, 5 이렇게 있죠. 그 다음에 12인 경우는 6, 6. 총 가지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개. 12개입니다. 36가지 중에 12개니까 약분하면 답은 3분의 1, 4번입니다. 2번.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오는 횟수를 AB라 하자. 방정식의 모든 근이 모두 유리수가 될 확률을 구하시오. X제곱은 A 곱하기 B 플러스 1 돼야 되고, 이 근이 유리수가 되려면 A 곱하기 B 플러스 1이 제곱수가 돼야 됩니다. 따라서 제곱수는 뭐 1도 있겠지만 지금 AB는 주사위의 눈이니까 B 플러스 1은 2 이상이죠. 따라서 곱이 2 이상이고 2 이상의 제곱수는 4, 9, 16, 25, 36 이렇게 있겠습니다. 두 수의 곱으로 표현할 텐데 하나의 수가 2보다는 커야 됩니다. 4는 1, 4. 뒤에 있는 수를 b 플러스 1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b 플러스 1 뒤에 있는 수는 2 이상의 수가 돼야 됩니다. 다 따라서 4, 1은 안 되겠죠. 4, 1은 안 되겠습니다. 4, 1은 b 더하기 1이 1인 경우니까 b가 제로인데 제로는 주사위에 있는 수가 될 수 없죠. 곱해서 9가 되는 경우는 3, 3. 한 가지밖에 없네요. 곱해서 16인 경우는 마찬가지로 4, 4, 5, 5. 그 다음에 6, 6. 이렇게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가 있네요. 여기 2도 빠졌죠? 2가 빠졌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 6개. 36분의 6. 따라서 6분의 1입니다.
3번 1, 2, 3, 4, 5 5개의 카드가 있다. 5장의 카드를 임의로 일렬로 나열할 때 만든 5자리 자연수 중에서 선택한 수가 홀수이면서 천의 자리 수가 짝수일 확률을 구하시오. 모든 경우의 수는 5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가지수인 5팩, 120가지입니다. 이때 홀수이면서 천의 자리 수가 짝수인 경우, 짝수는 2와 4 뿐입니다. 그리고 선택한 수가 홀수일 경우는 1의 자리수가 1 아니면 3 아니면 5가 돼야 되죠. 따라서 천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 2개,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 3개, 그리고 나머지 선택되어지지 않은 3개의 수를 만, 100, 10자리에 배열하는 방법은 3팩. 그러면 6, 6에 36까지, 120분의 36까지, 12로 약분하면 10분의 3, 답은 3번입니다.